그녀를 더욱 빛나게 해줄 의상샵에서 진행된 그녀의 의상 makeover.
아, 예술 주부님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그 아기를 이제 낳으신 지 한 구 개월 정도밖에 안 되셔서 아직 그 편안한 옷 위주로 입-, 옷을 입으시기 때문에 아주 간단한 청바지하고 티셔츠를 입으셨어요. 좀 색다르게, 색다르게 이제 스타일링을 해서 이제 좀 특별한 날에 입을 수 있는 옷, 그 다음에 이제 그동안의 스타일하고 좀 틀린 옷들, 그리고 이제 주부님의 좀 체형을 좀 커버할 수 있는, 어, 그런 스타일링 쪽으로 이제 그 스타일링 할 예정입니다.
김서영 스타일리스트의 패션 제안.
어, 이 첫 번째 스타일링은 이제 주부님의 이제 가장 그 힘들어하시는 그 체형의 그 가장 결정적인 그 체형의 결점인 그 배를 가리는 위주로 스타일링을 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올해 유행하는 약간 로맨틱한 스타일의 그 쉬폰 소재의 지금 그 소매가 없는 민소매 블라우스를 이제 우선 착용을 했고요. 그리고 주부님의 체형을 보면은 하체가 좀 날씬하신 체형이기 때문에 올해 특히 유행하는 게 이제 그 칠 부의 어떤 그 배기 형태 바지가 굉장히 유행이에요. 그래서 세미 배기 스타일로 해서 이제 초록색하고 지금 이런 베이지 계열이 같은, 같은 계열로 이제 색깔 그 코디를 해서 이제 좀 더 세련되게 연출을 했고, 이제 신발 같은 경우도 보통 이제 같은 계열의 어떤 색깔을 가진 슈즈로 통일을 하면은 좀 더 통일감 있고 그 다음에 세련된 그런 그 스타일링을 연출할 수가 있습니다. 어, 지금 연출한 두 번째 스타일은, 어, 올 여름에, 어, 가장 그 유행하는 그 시크룩을 한번 연출해봤습니다. 도회적인 이런 시크한 룩을 연출해서 주부님의 그 체형을 가릴 수 있는 이제 검정색 그 나시에다가 주부님의 가장 장점을 살릴 수 있는, 어, 지금 이제 다리를 강조한 짧은 미니스커트에 이제 일자 형태의 자켓을 같이 매칭을 해주면은 일자형이 되다 보니까 좀 더 길어 보이고 그 날씬한 스타일을 연출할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금색 계열의 목걸이와 그 다음에 브로치 같은 형태의 이제 이런 것들을 장식을 이제 위주로 해서 시선을 또 분산시켜서 좀 더 이제 스타일링이 좀 고급스럽고 시크하게 연출할 수 있도록 이제 스타일링을 했습니다. 어, 지금 연출한 세 번째 스타일은 이제 우선은 그 아까 저희가 이제 가장 최대 과제인 그 체형의 단점을 가리기 위한 그 또 스타일링으로서 이제 허리 쪽에 이렇게 주름이 많이 잡힌 이제 그 블라우스 종류를 선택을 하게 되면 아무래도 이 블라우스의 drape 때문에 이제 지금 배 형태가 약간 가려지는 어떤 그런 스타일링을 연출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아래쪽에 이제 주름이 진 스타일을 연출했고요. 여기 지금 팔 부분 같은 경우도 기모노 스타일의 그 소매로서 팔뚝살을 가릴 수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이제 상체 부분을 날씬하게 연출할 수가 있고요. 이제 남색하고 보색인 이제 약간 초록 계열의 그 짧은 쇼츠를 이제 같이 매칭을 했습니다.